다시 왔습니다. 루센입니다.
로지입니다.
혹시 마법소녀물 본 거 있으신가요?
마법소녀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 신에게도 자느나 천사소년 에티는 봤었죠.
요즘은 그나마 프리큐어가 클래식한 마법소녀물이죠.
그런데 왜 마법소녀 이야기를 하신 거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캐릭터가 바로 마법소녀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매지컬 카스미입니다.
魔法探偵ミスティカスミ、魔法の力で捜査開始。
마스미는 후열 마법 서포터로서 미사토와 원본 카스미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
위치가 거의 차이가 없네요.
카스미가 행동제약으로 적을 방해했다면 마스미는 좀 더 노골적으로 방해합니다. 스킬들 한번 볼까요? 마스미의 스킬은 TP가 가장 많은 적의 TP 중 감소시킵니다. 이때 TP가 최대치에 도달한 캐릭터는 제외됩니다. 이 스킬은 가장 먼 적을 중심으로 범위 내 적 전체에게 마법소 데미지를 주고 대상을 속박 상태로 만듭니다.
카스미는 일단 속박은 기본이군요.
EX 스킬은 전투 시작 시 자신의 물리방어력을 중 증가시킵니다. 5성을 찍으면 대로 바뀌죠.
TP도 깎고 행동 불가도 시키고 집요하게 괴롭히네요. 유버는 어떻죠?
捕らえさせてもらうよ。真実を導く魔法、ミスティックプリズム。
유버는 적 전체에게 마법 중 데미지를 줍니다. 동시에 TP도 소 감소시키죠.
1스킬에 TP 감소가 있는데 또 깎는다고요?
딜포터로 주로 쓰이는 이유죠.
Not enough energy.
그래서 마스미는 아레나, 특히 방어용 덱에 자주 채용됩니다. 루나 타입에서도 채용의 여지가 있죠.
마스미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유버랑 1스킬에 TP 감소가 있다는 겁니다. 유버를 날리고 싶어도 TP가 없다면?
으아, 니차! 왜 유버가 안 나가는 거야?
또한 1스킬의 속박이 시작하자마자 발동되는데 만약 수사렌이 범위에 있다면 수사렌의 첫 턴 TP 주의를 막을 수 있게 해주죠. 게다가 마오만큼 튼튼해서 육성 리노가 있어도 쉽게 죽진 않습니다.
그럼 이제 아레나에서 수사렌 못 쓰나요?
아니요, 다 방법이 있어요. 공격덱에 리마가 들어갈 경우 2스킬 대상이 리마로 들어갑니다. 아레나가 시작하면 리마가 끝에서 달려오잖아요.
그러면 수사렌이 안정적으로 TP 충전을 할 수 있겠군요.
그 외에도 강화 1스킬에 붙은 도발을 이용해 대신 속박을 맞는 아키노나 시작하자마자 마법 베리를 치는 유즈메로도 속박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단 유즈메는 배치 잘 하셔야 됩니다. 일본 서버에서는 마법소녀 이벤트 복각을 하면서 전용 장비가 생겼습니다.
추가 효과가 붙었나요? 기존에 있던 스킬이 강화됐나요?
전자입니다. 마법 공격력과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이 증가하고 1스킬의 물리, 마법 공격력과 물리 마법 크리티컬을 짧은 시간 동안 대감소하는 효과가 붙었습니다.
TP 깎는 거론 모자랐나 보군요.
적딜러에게 강화 1스킬이 들어가면 아군 캐릭터가 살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럼 마스미는 뽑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넘기는 게 좋을까요?
아레나를 주로 돌리시는 분, 카스미가 최애캐이신 분들은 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통상 캐릭터이기 때문에 나중에 정가가 가능하다는 점과 다른 가차를 돌려서 나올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은 좋지만 아레나 특화 캐릭터라니 유저분들의 선택에 달려있네요.
사실 성능 말고도 취향적으로도 뽑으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스미가 흰색 스타킹을 신었거든요.
전 검수가 더 좋은데요.
에이, 꼬랄 못.
오늘은 마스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원판 카스미보다 아레나 방어에 특화된 방해용 캐릭터였네요.
모습도 원본보다 더 보라색이 가미가 많이 됐고요.
이 맛은 보라색 맛이구나.
앞으로도 마법소녀들은 계속 나올 겁니다. 이상으로 마스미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지였습니다. 나는 1년 더 한다.
시르노, 아니 마토모?
칼든 마법소녀는 못 참지.
그래서 마토모 성능이